최근 날씨는 예년보다 따뜻한데 독감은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. 지난해 11월 독감 유행주의보 발령 이후 두 달 만에 환자 발생률이 7배 넘게 증가했습니다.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청주의 한 소아 전문 병원입니다. 오전 시간 마스크를 착용한 어린이와 보호자들로 가득합니다. 대부분 감기와 A형 독감 증세를 보이는 환자입니다.
밤에 38도가 계속 39도 이상으로 올랐어요. 올라가지고 열도 막 해열제를 먹었는데 4시간 간격으로 해열제를 먹었는데도 안 떨어졌어요.
지난 연말부터 올해 초까지 발생한 독감 의심 환자는 1000명당 49.1명으로 지난해 11월 독감주의보 발령 이후보다 7배 늘었습니다. 집단 생활을 하는 7세에서 12세 사이 어린이들의 독감 환자 발생률이 가장 높았습니다. 또 폐렴과 같은 호흡기 질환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.
독감이랑 폐렴이랑 양상이 사실은 증상도 비슷하고 해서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 어쨌거나 증상이 이제 고열이 있는 경우는 병원에 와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보건당국은 독감이 봄까지 유행할 가능성이 높아 미접종자는 지금이라도 적중률이 높은 사과 백신을 접종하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. CJB NEWS 박원입니다.